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온더핸즈 에디터 권서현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막 무언가를 도전하고 시작하려는 여러분들께 가이드 역할을 해드리고자 지원 방송 작가님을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예, 안녕하세요. 저 국어국문학과 팔십칠 학번이고요. 예, 현재 지원 방송에서 방송작가로 일하고 있는 홍후남 작가라고 합니다. 얼마 전부터는 방송작가들이 주축이 돼서 만든 협동조합 쓰담의 이사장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먼저 그럼 작가님이 어떻게 작가님이 되셨는지,
어렸을 때부터 책 읽고 글 쓰는 걸 좋아하는 소위 문학소녀였어요. 언젠가는 작가가 되지 않을까 이런 막연한 꿈을 갖고 있었는데, 졸업하기 직전에 그 지도 교수님께서 방송 작가를 뽑으니까 한번 지원을 해봐라 라고 추천을 해주셔서 그때부터 방송 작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가 되려면 어떤 전공을 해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세요.
어떤 전공을 했든 기본적으로 글 쓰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사람들이 방송 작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방송 작가에 대한 경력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 처음 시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음. 예, 한국 방송작가협회에서 운영하는 작가연수원이 있고, 그리고 각 방송사에서 운영하는 아카데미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배우고 나서 시작을 할 수도 있고, 그게 또 통로가 되기도 하고요. 수시로 내가 관심 있는 프로그램이나 방송사에 이렇게 작가들을 모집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지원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방송 작가를 할 때 나이도 혹시 중요할까요?
나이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어느 정도 경험이 쌓여야 작품이 나오는 일이다 보니까 작가들도 이렇게 뭐 막내 작가, 서브 작가, 뭐 메인 작가 이런 정도의 그런 단계를 거치게 되거든요. 이 업무의 특성상 밤을 샌다거나 아니면 현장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된다거나 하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조금은 이렇게 어린 분들을 선호하기는 하죠.
아, 그럼 이제 작가님께서 아, 나 작가하길 잘했다 라고 하는 순간이 혹시 있을까요?
이렇게 자라는 동안 몇 해를 제외하고는 계속 춘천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춘천이 굉장히 답답하기도 하고 이렇게 지루하다라고 생각한 적이 많았었어요. 그런데 그 지역에서 이렇게 작가를 계속 하다 보니까 늘 이런 벌어지는 일들을 조금은 다르게 봐야지만 되는, 그리고 좀 다른 게 없을까라고 보게 되는, 그게 또 이 일의 매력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럼 반대로 작가라면서 좀 많이 힘들고 뭔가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있을까요?
음. 음. 뭐 포기하고 싶었다기보다는 좀 외면하고 싶었다?
음,
외면하고 싶었던 순간들은 아이디어가 좀 안 떠오를 때, 그리고 내가 쓴 글이 마음에 안 들 때, 같이 일하는 사람들하고 좀 마음이 안 맞을 때, 그런 순간들, 무엇보다도 이제 그 작가가 프리랜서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까 불확실한 미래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이렇게 힘들었고, 그럴 때 조금 외면하고 싶은 순간들은 있었던 것 같고, 그렇지만 또 재미가 더 커서 또 다시 돌아오고, 그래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방송 작가를 막 꿈꾸고 이제 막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게 있다면?
딱 한 가지만 얘기해야 된다면 사람에 대한 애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같이 만드는 사람들도 사람이고 만들어낸 결과물을 보는 시청자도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에 대한 애정을 갖고 있으면 내가 만들려고 하는 그 소재, 기획의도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애정을 갖게 되고, 그러다 보면 또 결과물도 좋게 나오는 것 같아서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저희 온더핸즈 구독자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려요.
음. 저기 방송 작가라는 직업이 그 카메라 뒤에서 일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인터뷰를 하는 게 좀 떨리기도 하고 잘 했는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온더핸즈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그동안에 봄, 밤, 정 이런 주제들로 하셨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그 주제들이 우리들이 살면서 꼭 필요한 것들인 것도 같아요. 봄 같은 그런 순간을 꿈꾸고 또 사람들과의 그런 정이 필요하고 열정도 있어야지만 우리 인생이 또 아름답잖아요. 하고 싶은 것들을 찾아가면서 뭐든지 막 시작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